어, 먼저 가. 병원은 내가 알아서 갈게.
아, 같이 가자니까. 왜, 입맛 없어? 저녁은 밖에서 먹을까?
바쁘다며. 얼른 나가.
화났어?
임신 초엔 원래 입맛도 없고 기운도 없고 기분도 왔다 갔다 그래요. 사장님 이해하세요.
그래요? 그럼 병원 조심히 다녀와. 응? 건설 현장에 문제가 생긴 모양이야. 최 실장 좀 불러주세요. 백은도 어딨어? 차지수 어딨어?
예대인이 많이 보고 싶었나 보군. 한 걸음에 달려온 걸 보니.
묻는 말에 대답을 해!
글쎄, 선우그룹 유일한 상속녀인데 주총에 나타나지 않을까? 자네한테 맡겨둔 위임장 회수해야지.
그거였어? 하긴 넌 처음부터 나한테 회장제를 줄 생각이 없었겠지. 근데 네 뜻대로 될 거라고 생각해? 차지수가 돌아온다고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어. 넌 오늘로 끝이야.
음, 그럼 마지막으로 윤마리에게 알려줘야겠구만. 응? 자네가 차지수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그럼 넌 내 손에 죽어.
이럴 시간 없을 텐데. 차지원이 지수를 먼저 찾기 전에 뛰어. 인천 호텔 천일 호.
김수환 기자가 작성한 불법 도박 리스트 관련해서 법원에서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 집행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도박 리스트를 건드려? 어? 죄송해요.
뭐가 죄송해. 기자가 할 일 했구만.
서우진 씨,
리스트 갖고 가.
복사본은 없어야 할 겁니다. 현재 수사 진행 중이니 인천에 계시는 자제하시고.
차지수 어제 오후 두 시 인천항으로 입국 확인하세요.
김수환 씨.
잠깐만요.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아, 야! 김수환 씨.
야, 김상 어디 가?
백은도 해임안 오늘 꼭 처리해야 합니다. 네. 선우캐피탈로 옮겨놓으라고 했던 차명 계좌는요? 정리 중입니다. 시간 없어요. 빨리 옮기세요. 알겠습니다. 차지수가 나타나면.
여보세요.
블랙, 지수가 한국에 왔대.
어디야?
벌써 찾았나 보군.